Promise that you'll catch me.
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우리가 초등학교 시절 학교 컴퓨터실에서 한번쯤 해본 그 게임, 바로 메이플스토리 플래시 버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, 이 추억 게임 방법 설명해 주죠. 아이템 줍기, 공격, 점프, 방향키로 이동. 아래에 있는 몬스터들이 이번 게임에 나와 있는 몬스터들이라고 설명해 주고 있네요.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이 추억의 브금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메이플 하면 이 추억의 브금하고 그 다음에 타격감이죠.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가 따로 없어요. 에이치피가 오백, 팔백 막 이런 게 아니라 아래에 나와 있는 세 개 하트 보이죠? 저 세 개 하트가 어떤 뜻이냐? 그러니까 뭐 세 번 맞으면 죽는다 이거예요. 어휴, 갓게임. 여기 위에 지형이 있잖아요. 여기서 점프가 안 돼요. 점프가. 여기는 점프가 되는데 여기 아래에서는 점프 안 됩니다. 의외로 갓게임이에요. 뭐야? 뭐 나 어떻게 한 거야? 뭐 이게 스테이지를 넘어간다 해서 피가 채워지진 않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메이플 스토리, 메이플 스토리를 온라인보다는 이런 플래시 버전을 먼저 시작을 했는데, 어, 그때는 저기에 나와있는 몬스터들이 아주 잡기가 편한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족밥 몬스터인 줄 알았는데 막상 온라인 게임을 시작하고 나서 저 몬스터들한테 아주 탈탈 털린 기억이 나네요. 뭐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에요. 여러분. 어?